연막을 치더라고요. 엄마, 아들은 사돈 되는 거 알지? 딱 그러는 거야.
어머, 웬일이야.
그걸 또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야 했더니 아무튼 아들은 결혼하면
오.
사돈이래?
사돈 됩니다 이러더라고요. 근데 우리 아들이 이제 그 검사잖아요.
네.
근데 어느 그 여자 처녀가 검사하고만 꼭 결혼을 하고 싶어 하는데 자기가 검사한테 시집을 가면 짜리 앞 저기 건물을 두 개를 주겠다고 그렇다고 저한테 우리 아들 친구 좀 소개해달라고 계속 그래서 내가 알았다고.
와우.
근데 어찌나 욕심이 나던지 아니 뭐야. <laughs> 그 이제 아들한테 얘기를 했어요.
그런 소리 들어가지.
그랬더니 엄마 어디 가서 당최 그런 소리 마셔 이러더라고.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요즘 젊은 애들이 누가 처갓집에서 그런 거 다 가져오면 반가울 사람 없다는 거야. 그래서 왜 그랬더니 그 처갓집에서 그거 가져오면은 거기에 노예가 돼가지고 명절날도 친정 먼저 가야 되고 뭐든지 다 친정 위주로 해야 되면 남자가 그렇게 살면 되겠냐고. 근데
떳떳하지는 못하지.
아우.
떳떳하지가 못하잖아요.
그러네요. 멋있는 말이야.
처가살이 하는 거는 정말 부모로서 좀 자존심 상하죠.
음.